직선을 회전축으로 하여 가, 나를 회전시키려고 합니다. 가를 1회전한 모양과 같아지려면 나는 몇 도만큼 회전해야 합니까? 가를 1회전한다? 그러니까 360도 이렇게 돌려라 라는 뜻이 되겠죠. 180도 돌리면 이와 같은 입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이것은 180도 돌렸을 때, 그런데 1회전이라고 하는 건 360도를 돌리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아, 그렇다면 이럴 때는 어떤 입체가 만들어지게 될까요? 맞아요. 이렇게 생긴 원뿔대가 만들어지는 것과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 나를 몇 도만큼 회전을 하면 이렇게 생긴 원뿔대가 되겠느냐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랬을 때 이 나가 지금 가의 크기의 2배죠. 그러니 얘가 원뿔대가 되려면 180도만 회전을 하면 원뿔대가 된다라는 거예요. 따라서 나는 180도만큼 회전해야 한다. 답할 수 있어요.